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 박PD입니다. 이번에 공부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입니다. 이 화면은 키네마스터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자료고요. 이 키네마스터, 주로 이제 키네마스터라는 동영상 편집 앱하고 동영상 플레이어 두 가지 제품으로 매출을 구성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키네마스터는 사용하기 쉬우면서 동시에 강력한 기능과 에셋을 제공하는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이고요. 넥스플레이어라는 동영상 서비스 제공업체들에게 주로 이제 B2B로 제공을 하고 있는 동영상 플레이어인데요. 다양한 종류의 단말기에 동일한 기능의 HD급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가능하게 하는 멀티미디어 재생 솔루션이에요. 이 두 개 중에서 키네마스터가 동영상 편집 앱이 지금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 보시면은 시장의 성장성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동영상 실시간 스트리밍은 편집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지 않는데 유튜브 같은 거는 보통 편집을 많이 해요. 자막이라든지 영상, 그리고 다음 화면으로 전환될 때 그 화면 전환 효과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넣고, 특히 이제 배경음악이라든지 화면 보정 이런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 유튜브라든지 이런 부분에 업로드되는 영상의 편집 기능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현재 유튜브 포털 전통 미디어의 트래픽 차이, 데이터 전송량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유튜브는 보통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영상들이 대부분인데 86.4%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이제 검색을 네이버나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했는데 요즘은 유튜브에서도 검색을 많이 하잖아요. 특히 젊은 층들이 유튜브에서 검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앞으로 유튜브가 더 시장이 커질 걸로 전망이 돼요. 다음 부분 보시면은 유튜버 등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초등학생의 장래 희망 직업 3위로 올라섰다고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가까운 일본에서도 중학생 장래 희망 직업 조사를 했는데 유튜버 동영상 스트리머가 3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비단 우리나라나 일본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어린 사람들, 나이가 젊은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직종인 것 같아요. 유튜버라든지 이제 크리에이터 부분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정부 공무원들 유튜버 가이드라인 작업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공무원들 중에서도 겸직이 불가능한데 유튜브는 이제 또 수익이 발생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이제 이해충돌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이드라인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정부 차원에서도 유튜버 등이 계속 증가가 되고 있으니까, 유튜버가 공무원들 사이에서도 크게 인기를 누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가이드라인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만 봐도 정부에서도 관심을 이렇게 크게 가질 정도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키네마스터의 시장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편집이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1억 규모의 광고 영상 제작비 견적인데, 1억 규모의 광고 영상 제작에 편집 비용이 대략 30% 정도 들어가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영상 만들어서 편집해서 업로드 하는데 그 편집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을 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 차지한다고 나와 있죠. 이거는 지금 구글 플레이어 매출 순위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앱 부분에서 구글 플레이어 최고 매출 순위 33위에 지금 랭크되어 있더라고요. 키네마스터가. 지금 아까 동영상 플레이어는 B2B이기 때문에 기업 간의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 일반 개인 고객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키네마스터가 이제 B2C이기 때문에 일반 고객들이, 개인 고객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지금 유튜브에도 이 프로그램을 소개해주는 영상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홍보 효과도 바이럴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부분 이제 확인해 봐야겠지만 그런 부분이 또 영향이 있어서 사용한 사람들이 좋다고 느껴서 유튜브에 또 후기 같은 거를 올리고, 그걸 보고 또 다른 사용자들이 아, 이런 게 또 좋구나 하고 보고 사용을 하게 되고, 이런 순기능이 계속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더 다운로드 수가 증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현재 매출 순위는 33위로 나와 있습니다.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 전문기업 키네마스터가 흑자 전환에 성공한 가운데 사업 확장의 속도를 내고 있다. 지난 11일에 이번 달입니다. 게임 플랫폼 앱 분야가 아닌 구독 기반 앱에서는 드물게 글로벌 2억 회 다운로드를 돌파하여서 이슈가 됐다. 이와 함께 키네마스터는 구글 플레이의 올해를 <laughs> 죄송합니다. 올해를 빛낸 자기개발 앱 부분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요. 이것도 비슷한 내용인데, 이렇게 2억 다운로드까지 달성하게 된 주요 요인은 1인 미디어 콘텐츠 소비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 그리고 PC 수준의 고급 편집 기능. 이 키네마스터라는 앱이 핸드폰으로 이제 편집을 하는 건데 PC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편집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 글로벌 시장에 대중화된 것을 입증하고 있는 수치고, 올 초 사명을 옛 이름과 동일하게 키네마스터로 변경한 회사는 이런 성장세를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요. 올해 또 주가가 굉장히 상승했더라고요. 지금 올해 주가 상승 탑10에 5위에 랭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저평가는 아니고 고평가라고 봐야 될 정도로 굉장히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해 말에 2,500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현재는 11,150원이라고 뉴스 기사 나와 있네요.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은 지금 현재 방금도 설명드렸듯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소폭 하락을 했는데 지금 저평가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 잠시 뒤에 PER랑 이런 부분 계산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시가총액은 현재 800억 정도 되고 배당은 아직은 없습니다. 이제 흑자 전환을 막 했기 때문에 이번 분기에 배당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그동안에 사업이 계속 좋아지고 있었지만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해서 적자를 유지를 했었는데 이번 분기에 이제 대략 50억 정도가 손익분기점이 아닌가 싶어요. 이 선을 넘으면서 55억 매출액 찍으면서 순이익이 한 7억 정도 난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회사의 계열을 보면은 자회사들이 몇 군데 있어요. 해외 영업 마케팅을 위해서 이제 설립한 회사들인데 규모는 굉장히 작아요. 크진 않고. 그리고 지금 주석을 보면은 베이징 넥스트리밍 테크놀로지 청산 절차 중, 넥스트리밍 USA 키네마스터로 변경, 넥스트리밍 현재 여기도 청산 절차 중입니다. 지금 보면은 사명을 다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은 넥스트리밍은 다 청산을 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주력을 키네마스터로 변경을 해서 사명까지 다 변경하고 청산을 해서 주력으로 이제 키네마스터를 역량을 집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느껴졌고요. 지분율 보면은 솔본 외 3인, 솔본이라는 회사에서 얼마 예전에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솔본이 30% 정도 가지고 있고, 솔본의 계열사 중 하나인 솔본 인베스트먼트라든지 이런 곳에서 또 지분을 또 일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기존의 최대 주주였지만 지금은 솔본으로 인수가 됐고, 현재 대표이사인 임일택 외 1인이 지금 19.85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2015년 11월에 솔본으로 인수가 돼가지고 지금 솔본이 최대 주주고 기존의 최대 주주였던 임일택 씨는 이제 대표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솔본은 현재 기업 개요는 대략 말씀드리면은 솔본은 이제 지주회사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계열회사들이 좀 있고 솔본이 이 회사들을 거느리고 있는 상태예요. 시가총액은 1,100억 정도 됩니다. 전 최대 주주였지만 지금은 넘기고 지금 대표이사로 남아있는 임일택 씨가 서울대학교 대학원 전자공학 박사 출신이고요. 지금 등기임원 부사장인 정재원 씨도 카이스트 전기 및 전자공학 박사 출신, 학력이 굉장하시죠. 그리고 이분들은 다 경력도 괜찮으시고, 그리고 같이 이제 시작을 하셨나 봐요. 회사를 17년 전에 같이 이제 창업을 하실 때 같이 뛰어들어서 회사를 이제 지금까지 키워 오신 것 같고요. 두 분이 상근이시고, 그리고 최근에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대표이사인 임일택 씨가 부사장인 정재원 씨한테 주주도 한 10만 주 정도 증여를 했더라고요. 이런 부분 앞으로도 계속 이런 체제가 유지될 것 같아 보이고요. 시장 점유율 부분 보면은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 사업부 키네마스터의 경우 시장에서 가장 신뢰 있게 사용하고 있는 앱 애니 2018년도 자료에 의하면 안드로이드와 iOS 시장을 포함하여 전 세계 영상 편집 툴 시장에서 약 5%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고, 이거는 영상 편집 툴이 보통 거의 다 PC로 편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모바일로 편집하는 툴은 시장 점유율 2위예요. 그 부분도 좀 이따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리고 2019년도 9월 말 기준으로는 약 5.2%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이렇게 추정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총 28개의 앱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매출액 순위로 봤을 때 비바비디오 편집 프로그램이 1위고 2위가 당사예요. 키네마스터. 그 다음에 3위부터는 매출액 순위가 현저히 낮은 것 같아요. 다운로드 수도 현저히 낮고. 그래서 모바일 앱으로는 편집 프로그램 중에서는 1, 2위 키네마스터까지 비바비디오랑 키네마스터가 파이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나머지 28개 중에서 26개는 비교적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분석 기업인 앱애니에 따르면 키네마스터를 포함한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들의 평균 성장률은 최근 2년 동안 엄청난 성장 곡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사와 유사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 17개사를 비교한 결과 해당 시장의 매출액은 2017년 대비 2018년도에 약 230%라는 엄청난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관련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증거이며, 좀 더 세분화해 보면 안드로이드 구글 플레이의 경우 2017년도 대비 2018년도 약 110%의 성장률을 보였으며 iOS 애플 앱 스토어의 경우 무려 280%의 매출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iOS의 시장이 안드로이드보다 더 높은 소비력과 구매력을 가진 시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앱 시장은 사회적 현상에 따라 빠르게 변화하고 트렌드에 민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넥스플레이어 SDK는 동영상 음악 파일을 모바일 단말기에서 재생할 수 있도록 하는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 모바일 단말기의 칩들은 매우 다양한 OS와 하드웨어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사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특성에 맞추어 칩에 탑재하는 작업, 즉 포팅을 해야 합니다. 당사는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 제품을 다양한 OS와 칩에 탑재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작업과 경험은 모바일 단말기에 멀티미디어 제품을 공급하는 것이 기술 측면에서 쉽지 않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른 경쟁업체에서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기술적 진입장벽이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당사는 세계 OTT 미디어 서비스 회사를 상대로 소프트웨어를 공급했던 제한적인 B2B 사업 분야에서 2019년도부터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전문 기업으로 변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2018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2017년도 대비 약 203.7% 증가한 48억 3,800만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모바일 동영상 편집 시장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유튜브를 포함한 동영상 관련 플랫폼 경쟁이 심화하면서 모바일 비디오 편집에 대한 니즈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존 넥스플레이어 SDK 사업은 2019년도 게임 시장의 신규 매출 확보를 위해 사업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게임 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모바일 동영상 관련 SDK 시장을 확대해 나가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 주요 제품 및 원재료 등 부분을 보면은 모바일 동영상 앱 키네마스터하고 모바일 동영상 플레이어 넥스플레이어 SDK가 있는데요. 큰 부분은 16, 17, 18 올해 3분기까지 보면은 키네마스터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동영상 편집 앱이 70.35% 차지하고 있고, 넥스플레이어는 매출 비중이 점점 줄고 있어요. 금액도 줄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보면은 주로 성장을 이끌어가는 거는 키네마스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약 연결 재무상태표 부분 보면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회사는 주로 이제 앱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공급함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부분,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유형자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특별히 크게 변동된 부분은 없는 걸로 확인은 했습니다. 특별히 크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안 보였던 걸로 제가 봤고요. 손익계산서 부분 보면은 매출 이런 부분 늘어나고 있고요. 적자 폭도 줄어들고 올해 이제 흑자 전환을 성공할 것 같아요. 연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요. 내년이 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적이 적자를 하다가 이번에 50억을 넘어서면서 55억 매출액을 분기에 달성하면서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을 했는데요. 올해 이런 추세로 봤을 때 지금 2분기까지는 8억 적자였다가 올해 7억, 9분기에 7억 흑자를 내면서 거의 적자 폭을 굉장히 줄여놨어요. 그리고 4분기에는 또 이제 매출액이 늘어나면서 흑자를 달성할 것 같아요. 그 흑자 폭이 대략 10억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보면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럼 기존 적자폭 줄여나가고 흑자폭을 만들면서 당기순이익, 올해 당기순이익은 9억으로 예상이 되고요. 조금 긍정적으로 봤을 때요. 그렇게 봤을 때 현재 주가 대비 PER는 90으로 나오더라고요. 아까 차트도 보여드렸지만 올해 굉장히 큰 상승을 해가지고 주가가 좀 고평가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PER는 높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주가가 내년에 더 좋아질 거라는 예상이 쉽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좀 몰렸던 걸로 보입니다. 내년 실적도 예상을 해서 PER 계산한 거를 이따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키네마스터 검색어 데이터랩 자료 추출한 건데요. 2016년도부터 보면은 꾸준히 검색이 많이 되고 있어요. 점점 우상향하고 있고, 이때 굉장히 큰 폭으로 검색이 많이 되더라고요. 한 6월 정도로 보여요. 그리고 최근에도 과거에 비해 꾸준히 늘고 있고요. 지금 최근 마지막은 또 조금 상승을 했죠. 꾸준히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요. 유튜브라든지 이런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더불어 키네마스터도 성장을 할 것으로 쉽게 예상이 됩니다. 회사의 연혁을 제가 보니까 2018년도부터 볼게요. 2018년도 10월 달에 키네마스터 누적 다운로드 8천만 돌파, 그리고 연혁의 마지막 부분은 2019년 키네마스터 누적 다운로드 1억 8천만, 그리고 최근 12월 10며칠에 누적 다운로드 2억 달성했는데요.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작년 10월부터 최근까지 평균 월 857만 다운로드 수였고요. 최근 검색어가 높았던 6월 있죠. 6월부터 9월까지 3개월간 평균은 월 1333만으로 나왔어요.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월 초인지 월 말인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오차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또 단기간에 1년 평균보다, 14개월 평균보다 더 다운로드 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런 부분이 또 계속 나올 수 있어요. 일시간, 단기간에 또 검색이 또 많이 되고 많이 다운로드 받고 그러면서 계속 또 회사가 성장할 수 있을 걸로 보여져요. 이런 부분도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이고요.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4분기 당기순이익 조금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한 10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아까 그렇게 해서 계산했을 때 적자폭 줄여가면서 올해 당기순이익 9억으로 예상을 했었잖아요. 내년은 그렇다면은 한 40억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고, 그렇게 되면은 현재 주가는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봤을 때 내년 PER는 2020년도 PER는 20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주가는 내년 실적이 다 포함이 돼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인기 있고 성장세가 좋고 비즈니스 모델이 좋은 그런 회사는 보통 이 정도 PER를 받기 때문에 이게 막 너무 고평가다 하기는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시장이 내년에 더욱더 성장할 수가 있어요. 과거에도 단기간에 또 큰 폭으로 성장을 했잖아요. 이렇게. 이런 부분이 또 나오지 않는다는 법은 없거든요. 그런 부분을 예상해서 이렇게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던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인 관계로 주식 담당자랑 통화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장단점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장점으로는 폭발적인 시장 성장으로 앞으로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모바일 동영상 편집 2위로 후발인 3위랑 격차가 또 굉장히 커요. 3위인 앱은 제가 아까 봤는데 한 500만 다운로드? 지금 키네마스터는 2억 다운로드니까 격차가 엄청 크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비바비디오, 1위인 비바비디오랑 2위인 키네마스터가 모바일 편집 앱의 파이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부분도 장점으로 봤고요. 마지막으로 시장 선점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선점을 해서 수익이 이제 흑자 전환해서 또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주기적으로 또 업데이트를 하면서 개선하고 보완하고 하고 있다고 해요. 그에 비해서 이제 후발주자로 들어온 비교적 소규모 업체들은 수익이 또 안 나다 보니까 이런 개선이라든지 보완 이런 게 또 미흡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격차가 더 벌어지겠죠. 키네마스터 이런 부분은 장점으로 또 봤습니다.
단점으로는 모바일 동영상 플레이어 사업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키네마스터 모바일 편집 앱은 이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모바일 플레이어 사업이 축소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단점으로 다가온다고 생각을 했고요. 내년 실적까지 반영된 주가 때문에 저평가는 아닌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기가 좀 망설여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부분 단점으로 봤습니다. 이번에 공부한 키네마스터는 여기까지고요. 조금 주가가 너무 급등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너무 늦게 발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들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주식투자TV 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